자, 오늘은 어, 갑오개혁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그죠?
네.
네.
오프닝 하겠다.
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laughs> 응, 오프닝 하세요. 아, 또 이렇게 많아요.
다 하잖아요.
아,
둘 빼고 다 했어?
응.
가위바위보 할래? 다 할래요?
가위바위보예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예요.
<laughs> 그러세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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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끝났잖아. 아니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언제 끝날게요?
오! 오!
지금이야.
깠어, 깠어!
아!
응, 해.
안 내면 진다. 어? 아, 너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늦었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오, 얘 되는구나.
가위바위보.
<laughs> 가만히 있는데 저.
어? 어, 그냥 이겨버렸다.
응. 자, 하세요, 그러게님.
지금부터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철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갑오개혁인데요. 우리가 자료를 어디서 뽑았어요?
위키.
위키백과.
위키백과요.
오케이, 위키백과에서 뽑아서 공부를 해본 거예요. 그죠?
네.
네.
네, 그러면 자, 처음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네.
예, 읽어보세요.
갑오개혁은 천팔백구십사 년 양력 칠월 이십칠일부터 천팔백구십오 년 팔월까지 조선정부에서 전개한 제도개혁운동을 말한다. 갑오경장이라고도 불렸다. 내각의 변화에 따라 세분화하여 제일 차 갑오개혁과 제이 차 갑오개혁으로 나눌 수 있으며 후에 을미개혁으로 이어지게 된다.
오케이, 그 다음 읽어보세요.
한 말에 일어난 임오군란, 갑신정변, 동학혁명 등은 극도로 부패한 조선왕조와 양반계급에 대한 민중의 자아각성에 의한 반발이며 누습에 젖은 수구파에 대하여 신제도로 개혁하려는 개화파의 혁신의 부르짖음이었다. 그러나 민중의 자아각성과 근대적 혁명을 기도한 동학혁명은 마침내 외세의 개입으로 소기의 성과를 보지 못하고 청일전쟁을 유발시켰다. 이후 일본은 단독으로 조선에 대한 근대적 개혁을 요구한다. 그리하여 무력한 한말 정부는 내우외환의 다난한 속에 자주의식의 각성과 함께 일본의 침략을 전제로 한 강압에 못 이겨 국내 개혁이 이루어지니 이것이 천팔백구십사 년의 갑오경장이다. 칠월 이십삼일 일본 군대는 왕궁을 포위하고 흥선대원군을 앞세워 민씨 일파를 축출하고 김홍집을 중심으로 하는 친일정부를 수립하여 국정개혁을 단행하였다. 이 개혁은 노인정 회담에서 일본 공사 오토리 게이스케의 오개조 개혁안의 제출로 시작되었는데 조선은 교정청에 의한 독자적인 개혁을 하고 있다는 이유로 일단 거절하였다. 갑오경장 초기에 흥선대원군과 이준용은 명성황후 폐서 시도에 착수했다.
칠월 이십사일 흥선대원군은 측근 이원근을 오토리 일본 공사에게 보내 명성황후 폐서의 취지가 담긴 문건을 제시하고 동의를 요구하였다. 이준용도 이십오일까지 오토리 공사를 설득하기 위해 일본 공사관을 두 차례 방문하였다. 주요 개혁으로는 신분제의 폐지, 조혼 금지, 과부의 개가 허용, 고문과 연좌법 폐지 등이다.
어, 잘했어요. 자, 여러분.
네.
여기 지금 소영구님이 읽었는데 처음에는 조선 정부에서 전개한 제도 개혁 운동이라고 얘기했죠, 그죠?
네.
근데 쭉 읽어보니까 조선 정부 내에서 한 거예요?
아니요.
그럼요.
일본이 강요했어요.
예, 일본이 강요해서 했어요, 그죠?
네.
선생님이 일부러 위키백과에서 이 자료를 뽑았어요. 이걸 가만히 읽다 보면 분명히 처음에는 조선 정부에서 전개했다고 했는데 나중에 읽다 보면 일본이 개입됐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네.
그리고 중간에 봐보세요. 그러나 민중의 자아각성과 근대적 혁명을 기도한 동학혁명은 마침내 외세의 개입으로 소기 성과를 보지 못하고 있죠.
네.
근데 이 외세가 누구예요?
일본.
희한하죠. 이 외세를 일본이라고 적지 않고 외세라고 적어놓고 그래서 청일전쟁을 유발시켰다 이렇게 되면은 모르는 사람이 읽을 때는 어떻게 돼요?
청나라가
마치 청나라가 먼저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동학농민도 뭐 어떻게 되고 이런 것처럼 느껴지죠. 그죠?
네.
말 한마디 단어 한마디 잘못 쓰는 게 이렇게 위험한 거예요. 외세라고 해야 돼요? 일본군이라고 해야 돼요?
일본군이요.
이거 위키백과에 수정해달라고 요구하세요.
네.
잘못된 거니까. 그죠?
네.
네. 일 차 갑오개혁 누가 읽어볼래요?
저요!
오케이, 소영권님 하세요.
천팔백구십사 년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이루어진 개혁이다. 일 차 김홍집 내각은 김홍집, 김윤식, 김가진 등 열일곱 명의 의원으로 구성된 군국기무처라는 임시합의기관을 설치한다. 이 기관은 행정제도, 사법, 교육, 사회 등 전근대적인 제반 문제에 걸친 사항과 정치제도의 개혁을 단행하게 된다. 특히 개국기원을 사용하여 청과의 대등한 관계를 나타냈고 일 차 개혁 때에는 중앙관지를 의정부와 궁내부로 구별, 기존 조선의 육조 체계를 팔 안원으로 개편하고 이를 의정부 직속으로 둔다. 개혁 전담기구였던 군국기무처는 이 차 개혁 때 폐지된다. 흥선대원군이 칠월부터 팔월까지 달포에 걸쳐 섭정을 하였으나 일본과의 입장 차이로 은퇴를 강요받는다.
오케이, 잘했어요. 좋아요. 그러면 일 차 갑오개혁에서는 뭘 한 거예요?
친일 내각을 수립했어요.
그렇죠.
네.
그럼 그게 무슨 얘기예요?
지네들 바꾼 거예요.
지네들 맘대로
지네들 맘대로 바꾼 거예요.
한 사람만 얘기해봐. 여러 사람 같이 동시에 얘기하니까.
지들 맘대로 바꿨어요.
뭐를요?
정부 조직을요.
네, 정부 조직을 바꿨어요. 그죠?
네.
좋아요. 그러고 나서 음, 흥선대원군을 강제로 은퇴시켰어요. 그죠?
네.
네.
맨 처음에는 흥선대원군을 앞세웠다가 흥선대원군이 뭔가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은퇴하라고 강요해요. 그죠?
네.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은퇴를 했어요. 그죠?
네.
네.
네. 그러면 제이 차 갑오개혁 누가 할 거죠?
저요?
네, 하세요.
어, 천팔백구십사 년 십일월부터 천팔백구십오 년 오월까지 이루어진 개혁이다. 이 차 개혁 때는 김홍집과 박영우 연립내각 형태를 가졌다. 의정부를 내각이라 붙이고 칠부를 두었다. 인사제도는 문무관을 개편하고 월봉제도를 수립하였으며 과거를 없애고 총리 대신을 비롯한 각 아문 대신들에게 관리 임용권을 부여했다. 또한 행정제도를 이십삼 부로 개편하였으며 신분제도의 개혁을 통해 문무 반상의 구별을 폐지하였고 지방관에 의해서 집행되던 사법과 군사 업무를 중앙에 예속시켜서 근대 관료체제를 이룩하였다.
오케이, 잘했어요. 여기 보면 과거를 없애고, 왜 과거를 없앴을까요?
자기들이 관직할 가지려고.
마음에 드는 사람
그러죠.
음.
인재 안 뽑으려고.
그러죠. 자기들 마음대로 해야 되니까, 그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과거 제도를 없앤 다음에 뭐 해요?
대신들이 관리 임용권을 받아요.
네. 그러니까 일 차 때 그 대신들을 뽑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이 차 때는 그 대신들이, 아, 대신들한테 관리를 뽑을 권리를 준 거죠, 그죠?
네.
네.
과거 제도를 왜 없앴는지 알겠어요?
네.
네.
이게 누구를 위한 개혁이에요?
일본.
일본.
그러죠? 그러고 난 다음에 신분제도의 개혁을 통해 문무 반상의 구별을 폐지하고, 이것도 누구를 위한 거죠?
일본.
왜 이게 일본을 위한 거라고 생각해요?
음, 양반이 말 안 들으니까.
말을 안 들으니까.
천민들.
천민들.
말을 잘 아니에요.
천민들.
천민들.
아, 그래요. 양반들은 분명히 말을 안 들을 것 같으니까 신분제도를 없애면서 평민들 또는 천민들을 자기네 말 잘 듣게 뭔가 시키려고 하는 거겠죠, 그죠?
네.
네.
그러면 신분제도의 개혁을 통해 문무 반상의 구별을 폐지한 것도 누구를 위한 거예요?
일본이요.
당연히 그러겠죠.
네.
일본군이 주도한 거니까, 그죠?
네.
네.
그래요. 그 다음에 지방관에 의해서 집행되던 사법과 군사 업무를 중앙에 예속시켜. 그럼 이건 뭔 얘기예요? 그동안에는 지방관에서 사법과 군사 업무를 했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 사또들이 재판을 했죠, 그죠?
네.
네.
그리고 사또 밑에 포졸들이 있었죠, 그죠?
네.
네. 그래서 사법과 군사 업무는 지방관의 소임이었었어요, 그죠?
네.
네.
그랬는데 그거를 중앙에 예속시켰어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중앙에 누가 있죠?
일본.
일본.
일본이 있어요?
친일파.
그렇죠. 친일파가 있는 거죠. 친일파 위에 일본이 있는 거죠.
일본.
그러면 사법부와 군사 업무를 어디에 예속시킨 거예요?
친일파.
일본 쪽에.
그렇죠. 일본 쪽에. 친일파가 장악하게 하고 결국은 그 모든 건 또 일본이 가지고 있게 되는 거죠. 그죠?
네.
이랬는데 근대 관료 체제를 이룩하였다라고 적혔어요.
아,
아,
누구를 위해서?
일본.
일본.
위해서.
어이없어요. 그죠?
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음, 을미개혁, 제삼 차 갑오개혁. 왜 을미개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을미년에 일어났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 차, 이 차 갑오개혁을 하고 나니까 그 다음 해로 넘어간 거죠. 그죠?
네.
그 다음 해가 을미년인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삼 차 갑오개혁을 뭐라고 불러요?
을미개혁.
근데 여러분 지금 봤지만 갑오개혁이 갑오강제개혁이에요. 그죠?
네.
네. 그게 빠졌어요. 그죠?
네.
어, 그러면 을미개혁 누가 읽을 차례죠?
저요.
어, 예, 하세요.
을미개혁은요, 천팔백구십오 년 오월부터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 김홍집이 살해될 때까지 이루어진 개혁이다. 친일 세력들이 내각을 구성하여 주도한 개혁으로 가장 친일적 성향이 짙은 점이 특징이다. 을미개혁 때는 연호를 건양으로 고치고 단발령을 단행하였다. 처음으로 태양력을 도입하여 태양력을 기준으로 정삭을 정하였고 정부 주도의 종두를 시행하였다. 또한 근대적 우편제도를 도입하기 위한 우체사가 설립되었다. 을미개혁의 단행 때문에 을미사변으로 격앙되어 있던 민중의 반정부 감정이 끝내 폭발하였고 이것이 초기의 대규모 항일 의병전쟁으로까지 번지게 되었다.
예, 수고했어요.
쌤, 을미사변이 뭐예요?
네. 아, 을미사변. 어, 설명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찾아봅시다.
네.
네.
다 찾았죠?
네.
무슨 얘기예요?
명성황후를 시신을
살해하고 불태워버린 것.
웃기죠? 을미사변이라고 딱 해버리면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아, 무슨 사건이 있었나 보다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네.
그러면 여기에 을미사변 대신 뭘 집어넣어야 돼요?
명성황후
시해.
그렇죠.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라고 반드시 고쳐야 돼요. 그죠?
네.
네.
위키백과 요청하세요.
네.
네. 명성황후를 일본 사무라이들이 들어와서 죽였어요. 그죠?
네.
칼로 난도질을 하고 죽였어요.
네.
네.
더 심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거는 아직 확인된 바가 없기 때문에 얘기는 안 하고요. 어쨌든 칼로 난도질하고 죽인 다음에 시체를 불태워버렸어요. 그죠?
네.
네.
그거를 알게 됐죠. 그죠?
네.
백성들이. 그죠?
네.
그래서 일어난 게 뭐라고요?
을미의병.
네. 왜 을미의병이라고 하죠?
을미년에
일어난.
네. 을미년에 일어난 의병, 그래서 을미의병이에요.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은 개혁의 의의인데 이 부분 너무 길어서 줄이기로 했죠. 그죠?
네.
네, 누가 발표하죠?
저요.
예, 하세요.
갑오경장은 귀족 정치에서 평민 정치의 전환을 밝혔고 은본위의 통화제, 국세 근납제를 실시했고 도량형을 개정, 은행 회사를 설립했다. 하지만 실질상은 큰 성과를 얻었다고는 할 수 없다. 또 갑오경장은 김홍집, 박영호, 연립내각이 고종을 강제하여 발표하게 한 홍범 십사조는 한국 최초로 헌법적 성격을 띤 법령으로 볼 수 있다. 한편 일본 입장에서도 일본이 개혁을 종용하였지만 조선을 위한 개혁이 아니었다. 당시 외무대신 무츠가 갑오개혁에 대해서 우리나라, 즉 일본의 이익을 주안으로 삼는 정도에 그치고 감히 우리의 이익을 희생시킬 필요는 없다라고 하였다.
오케이, 잘했어요. 여기 보면 일본군이 건드린 게 뭐죠? 정부를 건드렸어요. 그죠?
네.
그리고 또 뭐 건드렸어요?
사법과 군사제도요.
사법과 군사제도를 어떻게 했어요?
중앙이
네, 중앙에 예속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또 뭐 있어요? 지금 읽은 게 또 나온, 새로운 게 나온 게 있죠.
은행회사
설립이요.
네, 은행을 만들어서 이제 조선에 있는 돈까지 먹겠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음.
여러분, 우리나라에 어떻게 해서 일본이 들어오게 됐는지 이제 됐어요?
네. 네.
네.
여러분들 학교에서 갑오개혁 배울 때 뭐라고 배워요?
한국은 배우고 넘어가서 기억이 안 나요.
네.
저도 기억이 안 나요.
가보게요.
왜 그럴까요? 왜 학교에서 갑오개혁을 그렇게 몇 분도 안 되고 그냥 쓱 넘어가고 몇 년도에 일어났다, 근대 관료 체제를 뭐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고 간단하게 끝나는 이유가 뭘까요? 이런 게 숨어 있는 거예요.
음.
에휴. <laughs> 요즘 니들이 많이 쓰는 말이지. 에휴, 그러지.
네.
네?
백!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사건인 거예요. 에휴 하다가 명성황후 시해 사건은 백이 된 거죠.
네.
그죠?
네.
그리고 유유 된 거죠. 그죠? 자, 마지막에 한 개 누가 읽기로 했죠?
저요.
예, 그러게요님 하세요.
일본의 한반도 침략 의도가 직접적으로 반영된 타율적 개혁이다. 군사적 제도의 개혁은 일본 제국의 군사적 침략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내용이 적용되었고 보수 세력의 반대도 극심하였다. 또한 경제체제의 개혁도 일본 제국과 서구 열강의 경제 침략에 유리한 측면이 많았다. 이런 일련의 개혁 정책에 따라 일본에 대한 반감이 높았던 조선 내에서는 민중들의 지지를 받지 못해 개혁의 내용에 크게 반발하고 이러한 반감이 을미사변 후의 을미개혁 때 항일의병으로 이어지게 된다.
오케이. 여기 또 을미사변 또 나왔네요. 그죠?
네.
이거 위키백과에 고쳐달라고 얘기하세요. 을미사변하고 괄호하고 뭐라고 해야 돼요? 명성황후 시해 사건.
명성황후 시해 사건.
자, 한계에서도 얘기를 그나마 하려고는 했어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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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군사제도는 누구를 위한 거예요?
예.
일본,
일본.
일본.
여기 나오죠, 그죠? 일본 제국의 군사적 침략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네.
군사훈련을 시켰을까요?
아니요.
우리나라 군인들한테 군사훈련을 시켰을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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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굉장히 많이 만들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뭔가 그랬겠죠, 그죠?
네.
예. 그리고 경제체제의 개혁도 누구를 위한 거예요? 아까 은행이니 뭐니 얘기한 게
일본.
일본이요.
벌써 이때 준비가 끝난 거예요.
음,
이야.
자, 그 다음에 사건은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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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여기서 마칩시다. 오케이?
네.
네.
예.
네.
갑오개혁 공부해보니까 어때요?
아,
한숨.
음,
좋진 않아요.
일본 참 치밀하다.
어, 일본 참 치밀하다.
이름 잘 붙였다.
아, 이름 잘 붙였다.
이름 잘 붙였다.
오.
그래야지 이걸 보는 사람들, 이걸 듣는 사람들이 반발을 안 하죠.
음.
이거를 읽는 사람들이 반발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위키백과에 이거 누가 작성했는지 확인하고요.
네.
네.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했는지도 확인하고요. 이 사람들은 친일 사학자들이에요. 이러면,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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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이 정당했다는 거죠. 일본이 우리나라 쳐들어와서 근대화시켜줘서 너무 감사한 사람들이 만든 거라서 이래요.
헐.
지난 수업에도 얘기했죠? 일본이 우리나라 들어오는 건 어떤 거라고요?
강도짓이요.
강도지시요.
네, 강도짓이죠. 그죠?
네.
네.
강도한테 고맙다고 인사하는 거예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강도한테 고맙다고 인사하는 사람은 뭐예요? 강도들이 뭔가 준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사과상자.
예, 사과상자. 뭔가 이득을 준 거예요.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행복하게 잘 살고 있기 때문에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래, 오늘 여기서 수업 마칠게요.
네.
수업 끝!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